어?
뭐야.
우린 강팀.
음.
그럼 쓰리백 가야지.
오! 야, 저기 버그팀이야. 조심해야 돼, 오늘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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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수민인데 왜 이렇게 잘 밀려?
버그팀은 아주 혼내야 돼. 이게 뭐야, 이게.
아이고.
빡빡이? 빠빠빠빠빠빠.
시작됐다.
<laughs>
또 시작이다. 또다, 또.
되네.
와,
와, 그물 밑으로 지나가는 소리 들렸냐?
아유,
어, 들어간 줄 알았어, 그래서.
들어간 줄 알았는데.
버그야, 버그라고.
안 들어갔는데 왜 버그야? 버그면 들어갔지.
비켜, 기고.
반칙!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우리 거.
안 되는데요?
아유,
음침투, 음침투!
아,
아, 또 시작이다. 그렇지, 농, TV.
농.
둘 다 없어, 이거. 오케이.
아유, 뭐 어쩌랬지?
이승만 뛰는 중. 어, <laughs> 아니, 돌에
<laughs>
왜?
부딪혔냐?
둔탁한 소리가 나네.
가자. 누구냐?
CDB,
오! 음딩!
아,
음딩 이러고 있네.
비켜. TTBA라야. 까유. 나갔다. 코너킥. 그렇지.
어호,
어느 팀이 뚝배기 누구야?
음,
빼기,
쌀국수 뚝배기.
빼기.
그냥 흑백이요.
바로 가. 오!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아니!
뭐야, 이.
너무, 너무 성급하게 올렸고. 오케이, 강딩.
그런 거 없어.
아, 갑자기 끊기네.
오, 뭐야, 오, 뭐야.
오, 이벤트 페이지나 다른 거 막 그런 거 다 꺼. 참.
피파 공홈밖에 없는데.
공홈이 렉이네, 그럼. 하여간 박정무.
아, 이 공홈을 켜놨는데 렉이 걸리면 어떡하자는 거야?
안 돼.
어, 뭐, 조용히 해.
오케이.
그렇지, 시디베.
어우, 돌대가리 저거, 씨.
우리 거다.
돌대가리. 켜봐. 음침투, 음침투. 음침투, 음침투. 그렇지.
오,
그렇지.
그렇지. 원샷 원킬.
음구리. 음구리.
잘 넣네. <clears throat>
오.
원래 이게 바로 음침투.
투발놈 뚫기 힘든데. 아,
좋아요. 달려야지.
미스터 프랭키 몇 무슨 발이지?
오른발, 오른발. 세트리 가능.
제또디.
우와.
그렇지.
오, 좋아.
이건 가짜 프랭키.
<clears throat> 와.
리베리 좋지.
가짜 프랭키지.
우리 쿠르투와 한 개도 못 막아줘.
쿠르투아 강판이야?
아니, 아니.
또 누가 있나?
어? 감사 없네.
감차 없어?
커브는
커브는 105야.
괜찮네. 얘 로벤도 감차 없는데 가끔 들어가.
자주 들어가, 로벤은?
로벤 마냥 커.
로벤은 시도 횟수가 압도적이라 그래. 모든 슛이 감차라 그래.
에.
프랑케, 레베리.
코너킥?
저렇게.
진짜니?
오.
우와, 뭐야? 뭐야?
그 사이 안 사길 잘했다, 원호야.
이거 완전 사기인데?
아니, 원호야.
난 빅데이터를 믿어.
뭔 빅데이터를 믿어.
어? 전민구 데이터보다 빅데이터가 더 좋아.
그 사이였으면 2점 슛이었어.
그건 맞지.
어,
아, 까비.
우와.
오른발.
오,
오, 뭐야.
호호호호호.
아니?
어,
<laughs>
원호.
음. 아니, 얼마나 빠른가 한번 보고 싶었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어? 어?
아니, 민구야.
미안하다.
나가, 보그바.
에휴.
원래야, 포그바 없어도 뭐 가능하잖아.
우리 이런 미드필더 한 명이야.
왜 한 명이야?
우리 파이브백이야.
아, 진짜로?
괜찮아, 괜찮아. 파이브백이어도 괜찮아.
파이브백이 좋아.
이것들 아주 파이브백 붐이 일었구만.
아니, 이게 더 침투가 좋더라고.
진짜 좋다니까?
윙에서 뛰어져서 그런가?
수비도 훨씬 편해.
와. 오.
어?
오.
어,
안 돼, 안 돼. 이게 무슨 라모스 침투. 아유, 아유, 씨.
아니, 골키퍼한테 주면
아유, 씨.
아, 아유, 아유, 아유.
되잖아.
어? 우와, 이거 들어가는 건데 잘 막았다, 미고 노리치.
아, 까비. 잘 막더라고.
얼마가. 올린다, 이거. 올리는 거다.
와.
그렇지, 블랑.
돌, 돌, 돌. 돌 왼발 안 돼.
오.
우와, 오른발이어서 안 들어갔다.
와.
와. 개처 맞는다, 원혜야.
이게 안 들어가네.
괜찮아.
와, 왜 이렇게 낮게 올렸지?
오우씨.
어, 오른발.
우와. 아까부터 약발 선호 있냐?
<laughs>
으, 으,
아, 패스.
어휴, 씨.
으,
어, 여기 아니지.
오. 음침투, 음침투.
아니, 쟤는 뭐 어떻게 벗겨낼 수가 없구만.
나이스.
응가.
어.
오.
아,
<laughs> 아유.
골대 몇 번이야? <laughs>
미스터, 가짜 프랭키. 가짜 프랭키.
뭐야, 밀리탕 지랄이 아니네? OTW잖아.
OTW로 바꿨어. 저게 훨씬 좋더라고.
급여 9가 아닌가, 이제 또?
그렇지. 오유.
아.
하, <clears throat>
뭐야.
아니, 왜 여기다 줘.
팟!
슛이다.
어. 우와, 야, 왜 반응?
아유, 왜 이걸 루킹으로 봐.
좋아, 좋아.
그러게. 반응도 못하네. 이거 음모가 있어.
무슨 소리야.
아.
에?
어휴.
오.
저 흑인 저거.
흑인이 한두 명이야? 프랑스 군대?
조금만 하긴.
오, 오.
아. 여기서 들어가면
전혀요? 전혀요?
우와.
그렇지, 그렇지.
에라이.
오호, 바레인이 넣네.
누구야?
나이스, 나이스.
너네야, 잠궈. 전원 수비가.
뭐야, 안일하게 가야지.
<laughs> 안일하게 가야지. <laughs> 안일하게 가야지라니. 아, 없어야. 아니, 그럼 반칙이지.
어? 아니, 저게 왜 반칙이야?
라모스, 라모스, 라모스. 라모스.
오,
안 돼, 안 돼. 이건 너.
아유.
<laughs>
원우야, 큰일 날 뻔했다.
아니, 저게 왜 저렇게 돼?
저 키퍼 뭐야? <laughs> 키퍼 라모스 밀고 가는데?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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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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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이거 바로, 어이?
어이,
우와,
그렇지?
뭐야!
바레인 사람.
아니, 강등이 있어, 쟤?
Nice,
<laughs>
아니, 없어, 없어.
nice,
아니,
아무것도 없어.
nice.
무슨 헤딩을 두 골을 저렇게 넣어. 저거 무슨 QD인데?
아, 참나.
헤딩 QD 더하기 ZD인데?
MOM이다, MOM.
아니,
실축 반영 엄청 잘하네.
이 뭐야. 이 사고 났어, 원우야. 이건 천재지변이야.
좋았다, 원호.
이거는,
원호의 안일함이 좋았다.
3대 0에서 3대 3으로?
아니, 나의 아니라면 무슨 소리야.
이거는, 이거는 그냥 마르나른 날벼락.
난 아니란 적 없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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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 아깝다.
아유, 씨.
나이스.
아니, 반칙 줘.
아니, 이거는 거의 뭐 그냥 천재지변이야.
음.
사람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니, 아니, 이건 또 왜 반칙이야?
어휴, 그만 잘못해라.
아니, 부상은 우리 팀이 당했는데 왜 공은 저쪽.
착하게 사세요.
뭐냐, 이거 뭔가 음모가 있는 것 같지 않냐?
오.
어휴.
헐, 잘 잡네. 저거 어떻게 잡냐? 이상하네.
그렇지.
아기.
아, 런지 해버렸다.
에이.
나이스.
아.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니, 뭐야, 이거. 왜 선수가 바뀌어, 이?
아유, 너무 잡는다.
잘 잡았다.
진짜 잘 잡네.
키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있지?
우와.
와, 까비.
아니, 발에서 다 대포알이 나가네.
바레인, 바레인 어디 갔어?
오케이.
응?
어?
오히려 괜찮아요.
그렇지. 가자.
와, 진짜 빨라.
응?
아, A로 줬어야 되는데.
아. 아, 이토바이, 이토바이.
아, 사이드 안 비네. 5백인가?
오, 잠깐만.
응?
어?
아니, 뭐야, 이게.
아니, 씨.
골대 들리는 것 봐.
와, 이거 넣네.
아니. 진짜 버그팀이잖아요.
이거 밸런스가 안 되는 건데 되네.
버그팀이야.
개쩐다.
이게 버그팀이지.
3대 0에서 4대 3으로?
뭐가 버그팀이야.
이것이 역전극.
조용히 해, 멍청이들아.
개쩔어.
어. 와, 잘 막았다.
못 잡는다.
야, 역습 가자.
어?
오케이. 뭐야?
<laughs>
그렇지.
아, 앞에 찰 데가 없다. 아, 있네, 뒤에. 오, 나이스. 아, 없어, 아니야?
업산 아닌데.
오케이.
아, 아,
아, 까비.
그렇지, 살리고.
이게 지쳐가지고 동작이 늦게 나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맞아요.
아이씨.
어, 맞고. 아, 뒤에 다 한 겹 더 있어, 수비가.
지공해, 지공.
어.
막아야지. 그런.
오, 오, 됐다, 원우야!
아, 왜 이렇게 세게 차.
Nice, nice, nice.
아, 어, 뒤에라, 아유.
막아야지. 막아야지, 막아야지.
코너, 코너, 코너. 와!
아,
<laughs>
끝내버려.
하하.
아이.
와. 뭐냐, 이거는
나이스 합니다.
나이스.
그냥 쓰담이야. 어쩔 수가 없어. 유유씨 14대 5네.
슛 진짜 많이 했다.
이건 쓰담이야.